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사 절까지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이는 내가 그를 알고 그의 부활의 능력과 그의 고난의 교제를 알아 그의 죽음의 본을 따르려 함이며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들의 부활에 이르려는 것이라. 내가 이미 이르렀다 함도 아니요 이미 온전해졌다 함도 아니라. 다만 나는 붙잡으려고 쫓아갈 뿐이라. 나 역시 그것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혀 있노라. 형제들아, 나는 내가 붙잡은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다만 한 가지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에 손을 뻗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고귀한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그 표대를 향해 쫓아갈 뿐이라. 기독교의 본질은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흔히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라고도 하죠. 바울도 고린도전서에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헛것이, 헛것이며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 이 세상에는 알 수도 없는 일이 너무나 많고 신기한 일도 많은데 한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 왜 그것이 그토록 중요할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는 나 인생과 아주 직접적인 관계를 갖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분의 부활은 나의 거듭난 삶과 관계가 있습니다. 나의 거듭난 삶이란 오로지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부활의 능력으로 살고자 하시는 성도 여러분에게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삶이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삶이라는 진리를 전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에게 전하는 진리인 것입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십일 세기에 사는 우리에게도 절실하게 필요한 진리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부활의 삶은 자신의 육신을 신뢰하지 않을 만큼 귀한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 오늘 성경 본문 저 앞절을 더 보겠습니다. 사 절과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도 육신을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군가가 육신을 신뢰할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인이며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에 의하면 바리새인이라. 열성으로 말한다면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 말한다면 흠이 없음이라.
육신적인 것을 신뢰한다는 것인데요. 바울은 쭉 자기 경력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을 잘 안다는 것과 그리고 그 신앙 인증에서 골수에 해당한다. 그것을 소개를 했는데 그것이 육신적인 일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요즘으로 말하면 스펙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성경을 수백 번 읽었, 읽었다. 보통 일이 아니죠. 이건 인정해 볼 만한 열성입니다. 또, 또 누군가는 성경을 번역하는 남다른 사역을 감당했다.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며 칭찬할 만한 일입니다. 또 어떤 이는 전 세계를 누비면서 수억 명에 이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도 어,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이는 남다른 성경 해석을 통해서 신학을 수립하고 그로 인하여 수많은 신학교가 세워졌습니다. 많은 주의 일꾼들이 배출이 됐습니다. 또, 또 더 나아가 또 일상으로 봤을 때 어떤 이는 온 가족이 삼 대에 걸쳐 기독교 집안으로 살아왔고 일가 친척들이 거의 대부분 목사가 아니면 장로입니다. 아니면 신학교 교수이든지. 어, 그런 가문에서 자란 그 사람을 보면 역시 뭔가 흠잡을 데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런 것들은 다 신뢰가 가는 것입니다. 근데 본문의 의미는 바울도 그러한 경력을 쭉 나열하면서 마치 무시하는 것 같이 얘기가 되는데 이것은 다 액면 그대로 무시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인정할 만한 중요한 자산인 것은 분명하죠. 그러니까 요점이 있는데 그것은 부활의 능력은 항상 새롭고 놀라운 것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현재 일하고 계신 성령님의 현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현재 역사한다면 그것은 늘 창조적인 것이며 독창적인 것이기에 비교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육신적인 스펙들은 우선 그게 질이 좋고 나쁘고를 따지기 전에 전부 과거에 속한 일입니다. 그런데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현재 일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부분이기에 충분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 이것을 역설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겉으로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다 하더라도 성도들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기 때문에 다 부활로 사는 삶이 귀한 것입니다.
독특하고 유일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 개별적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내내 일어나는 일상을 보십시오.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일상 자체가 말입니다. 그게 괄목할 만한 것이 아니더라도 결국은 그 전체 삶이 주는 의미는 대단했습니다. 하나하나의 삶이 위대한 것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님이 기름 부으셔서 함께 하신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화려하지 않아도 성령님께서 현재적인 실존의 삶을 살게 하실 때 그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귀하다는 뜻입니다. 육신에 관한 업적들은 신뢰할 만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칫 과거에 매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정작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부활의 능력을 놓치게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빌립보 성도들도 뭐 자신을 자랑하는 이런 우쭐거리는 모습을 말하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는 누군가 치켜 세우고 떠받들고 하는 행태들은 여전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자신의 신앙 주체라는 내용이 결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각각 인생을 골고루 사랑하시기에 각자에게 성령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고유한 일을 하시고자 합니다. 바로 그것이 가장 고상하다는 뜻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와 교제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남의 신앙만을 바라보고 남의 신앙에 의존하며 사는 것에 만족하지 않는 것입니다. 각자의 인생에 성령이 임하셨다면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 돕는 자로 그리고 선생으로 성령은 오셨습니다. 자, 두 번째, 부활의 삶은 가장 고상한 삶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손실로 여겼느니라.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들을 오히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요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남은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이는 내가 그를 알고 그의 부활의 능력과 그의 고난의 교제를 알아 그의 죽음의 본을 따르려 함이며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들의 부활에 이르려는 것이라. 가장 고상한 삶이라고 소개하는 바가 무엇인지 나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하는 권면은 부활로 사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본질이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계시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회심한 이후 새로운 삶의 본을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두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그분의 삶을 본받으려고 목표를 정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의 선택은 개인적인 차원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 그것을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아주 강력히 촉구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울이 촉구한 바대로 부활의 표대를 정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나의 삶이 분명한 목표가 있는가? 여러분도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로 정하셨는가 묻고 싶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선택은 옵션이 아니고 필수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에 동의하신다면 여러분은 그 길을 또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걷고 있는지도 묻고 싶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육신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이 참 많다고 고백합니다. 성경에 관한 지식으로 말하자면 결코 남과 뒤지지 않고요. 어, 여러 가지 자랑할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부활을 통해 이루어야 할 삶 자체가 갖는 그 가치는 너무나 고상해서 심지어는 자기의 모든 지식들을 배설물같이 여긴다고 비유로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손실로 여기는 이유도 가만히 살펴보면 이것이 나의 목표, 부활의 삶으로 가는 이 표대에 조금이라도 방해가 된다면 이라는 가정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목표가 정했으면 각자 판단할 일이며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는 일이겠죠. 목표가 없으면 우선순위 정할 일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신앙 자세를 본받아야 합니다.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루어진 그리고 우리에게 부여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는 데부터 시작됩니다. 십 절에 보시면요, 믿음에 의한 의, 하나님의 의가 나와요. 이는 내가 그를 알고 그의 부활의 능력과 그의 고통의 친교를 알아 그의 죽음의 본을 따르려 하며. 바울은 목표를 분명히 세운 게 드러나요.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알았다. 그분의 고통의 친교를 알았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예, 성육신 하시면서 고통받으시면서 삶을 꾸려나간 이 고통을 친교를 통해서 알았다고 말합니다. 기도를 했겠죠. 네, 기도를 해서 그분의 고통도 절실히 알았겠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 그의 죽음의 본을 따르려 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을 뒤따르겠다는 거죠. 바로 이것은 바울의 개인적인 고백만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인 것입니다. 즉 기독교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의 본질과 얼마나 가까워졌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교회는 바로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세워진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낳은 존재가 둘이 있는데요. 하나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그 하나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피 흘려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께서 성육신 하셨을 때 성령의 능력으로 사셔서 결국 부활로 승리를 얻으셨듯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부활의 삶은 무엇인가? 이것은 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라는 것을 말한다는 십일 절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들의 부활에 이르려는 것이라. 내가 이미 이르렀다 함도 아니요 이미 온전해졌다 함도 아니라. 다만 나는 붙잡으려고 쫓아갈 뿐이라. 나 역시 그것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혀 있노라. 목표를 향해서 나간다 하는 것은 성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형제들아, 나는 내가 붙잡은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다만 한 가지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에 손을 뻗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고귀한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그 표대를 향해 쫓아갈 뿐이라. 아, 바로 이 부활의 삶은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것인데, 이 고통의 친교라고 하면 무엇일까? 뭐 공생애 동안 보여주신 고난의 길을 말하는 거겠죠. 그와 같은 삶이 성도 안에서 구체화되어야 한다. 성도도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야 한다. 이런 뜻이죠. 예수님도요, 때로는 그 길이 너무 고통스러워 눈물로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너무 고귀한 것이기에 언제나 그의 마침 기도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말로 그 끝났습니다. 그만큼 그분과의 고통의 친교는 귀한 것입니다. 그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거듭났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러야 합니다. 곧 각자에게 주어진 푯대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부활의 삶을 살고자 하는가 진지하게 고민하십시오. 이것을 거부하는 자는 나는 출생만 하고 성장은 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와 같은 모순적인 생각을 현대 교회 교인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배만 위하겠다는 십자가의 원수들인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은 파멸로 끝날 것이라고 우리 오늘 본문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분의 부활이 없다면 거듭남도 헛것이라고 바울은 강력히 선언합니다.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부활의 능력으로 살지 않는다면 그 거듭남은 가짜라는 뜻이죠. 태어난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자라는 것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 중요한 진리를 놓칠 수가 있습니까? 한 아이가 태어나면 그 부모는 그 탄생에 대해서 놀라운 감격에 사로잡힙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부모는 아기에 대한 의료, 의료 정보, 병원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마치 소중한 보물인 양 되뇌이긴 합니다. 우리 아이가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가 넘었어. 키는 오십삼 센티미터야. 이런 것까지 감격해하며 말합니다. 자, 이름은 뭘로 지을까? 뭐 미리 지으죠. 어, 이 이름도. 아이의 출생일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꼭 기억을 합니다. 이처럼 별 내용이 아닌 정보도 경외에 가까운 감탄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탄생인 것입니다. 자녀가 태어났을 때 느끼는 행복감은 몇 주간 이어진다고 합니다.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쁨에 푹 빠져있던 부모에게 아이가 자라는 모든 과정은 그 하나하나가 힘든 과정인 것입니다. 밤을 설치는 일이 다반사이고 그로 인하여 피로를 감수해야만 합니다. 어떤 때는 늦은 밤에 놀래서 의사에게 급히 전화를 걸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아기가 또 뻗땡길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 아이를 훈육해야 할지 고민을 또 해야만 합니다. 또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교를 찾아오라고 해서 갔더니 아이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이런 문제들, 고민을 해야 하는 문제. 또 그, 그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부모를 대들고 반항합니다. 여기에 또 사람, 부모들은 난감해합니다. 이 모든 것이 성장 과정에서 겪는 일입니다. 낳는 일은 쉬워도 자라는 일은 끝이 없고 복잡합니다. 물론 어머니들에게는 낳는 일조차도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이처럼 자라는 문제는 중요하며 길며 힘든 것입니다. 기독교 가정에서 자란 어느 여자 청년이 심하게 갈등하다가 교회를 떠나 살았습니다. 온갖 풍파를 겪은 후에 그녀는 다시 교회를 찾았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다행히 그 안에 좋은 목자를 만나서 안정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교회에서 가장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태어나는 것은 잘 아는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는 데에는 관심도 없고 능력도 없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는 세상에 나가서 많은 갈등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눈에 보였던 것입니다. 예, 교회 밖에서 체험했던 온갖 실수와 방황을 교회 사람들이 안에서 고스란히 겪고 있다는 것에 놀랬다는 겁니다. 마치 자신이 세상에서 했던 짓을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그대로 답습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자신이 한때 알코올과 마약과 섹스를 사용했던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을 회피하고 현실을 회피하며 이웃을 외면하기 위해서 수많은 어, 계략을 짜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제외하고 모든 종교적인 행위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교리도 많고 성경 공부도 많고 도덕과 윤리에 대한 관심도 많지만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은 자기가 볼 때는 전부 하나의 묽은 죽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이전에 살았던 삶과 너무 비슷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뒤늦게 돌아왔지만 더욱 각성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고 있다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잘 지적하는 고백과 같습니다.
생명은 태어날 뿐만 아니라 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성장 중 가장 중요한 성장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성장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교육도 하고 학원에도 보내고 많은 돈을 들여서 유학도 보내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는 성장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모든 성장은 모든 것의 준비 혹은 보조에 불과한 것이고, 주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하는 것이 모든 것의 결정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 출생과 성장을 분리해버렸습니다. 출생은 출생이고 성장은 성장이라고 분리하는 이상한 논리가 우리를 지배해서 우리가 바로 부활의 표대를 향하여 가는 그, 그것을 추상화하고 뭔가 모르게 종교화하는 바람에 우리는 생명력을 잃었던 것입니다. 결국 성경의 의도와는 완전히 다른 왜곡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자란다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의 거듭난 영혼을 그리스도와 닮게 빚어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는 거죠. 침례 요한에게 있었던 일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에 그 후 그 아기는 자라서 영 안에서 강건해지고 그가 이스라엘 앞에 나타나는 날까지 광야에서 지내더라. 예, 그럼 자라서 영 안에서 강건해. 누가 자라게 했겠습니까? 성령이 그렇게 했겠죠. 예수님의 탄생과 자람의 이야기도 동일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의 총회 속에서 자라가시더라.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부활의 표대의 의미인 것입니다. 바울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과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 모두가 믿음의 하나됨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지식의 하나됨에 도달하게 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주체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그러죠. 십오 절에 보면 오직 사랑을 해서 진리를 말하며 우리 모두가 모든 일에 성장하여 그에게 이르리니 그는 머리시며 곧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표대입니다. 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는 것, 사랑 안에서 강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도 아깝지 않을 빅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새로운 출생이 주는 희열과 흥분에만 빠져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의 가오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교회를 더 이상 비난하지 맙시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이제부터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형제들과 길고 또 진지한 대화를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서 새로운 인생관을 선포한 바울이 사 장에서는 과연 어떻게 마무리를 하는지 보는 것이 흥미롭겠죠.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 사 장 전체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유오디아야 순두게야 더 이상 다투지 마라. 서로 도우라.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항상 기뻐하라. 너의 있는 관용을 더욱 넓혀라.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의 삶을 살라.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우라. 너희들이 나의 환난에 동참한 것은 참으로 잘한 것이다. 과거에 내가 사역 초기에 고생할 때 나를 도왔던 그거 기억한다. 그건 정말 훌륭한 것이었다. 하나님은 반드시 채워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제 서로 문안하라. 특별히 문안할 사람은 카이사 집안 사람들이다. 너희와 신분 격차가 너무 크지 않느냐. 그렇다고 신경 쓰지 말고 또 그런 것에 염려하지 말고 그들과 거리감을 좁히라. 바로 이런 것이 부활의 표대를 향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참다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평범해 보이지 않습니까? 삼 장에서 얘기하는 모든 것을 쓰레기통에 버릴 만큼 고상한 가치가 있다고 말하는 그 부활의 표대가 어떤 거라고 말합니까? 바로 이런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평범하지만 귀한 것을 잊어버립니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실수라면 가장 큰 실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이 다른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는 부활의 표대를 향해 가는 성도의 참 모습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면서 부활의 삶을 잘 사시기 바랍니다.